오늘 잘 자.
안녕.
잘 자.
안녕. 고생했어.
잘 자.
언니 오늘 너무 재밌었어.
일바 안녕, 잘 자.
고마워.
안녕.
나도 고마워. 어, 우리 약간 여행 온 것 같다.
잘 자.
우리 여행 왔을 때, 어, 약간 그때도 막 이런, 그랬었, 어.
아유, 응. 저 미안해.
어, 잘 자, 잘 자, 인사.
나 보면.
무례하시네요? 말하고 있는데 하품하시고?
아.
아, 세고는 우리끼리 얘기하는데 재미없다 그러, 심심하다 그러잖아.
하품네.
아, 재미없어.
맞아, 우리끼리 얘기하는데 재미없어.
아, 심심해.
이러면서.
아, 재미없어.
아니야, 심, 재미없어라고 안 했어.
아, 심심해.
심심하다라고 했지.
어, 지 물, 물의
재미없어, 재미없어라고 했었어. 재미없어.
심심하다라고 했지.
대결이래, 개웃겨.
아, 재밌는 거 없나? 아, 심심해.
물의 대결.
아, 얘들아, 이거 여기.
무례하면 고세구.
그, 그, 그 맵 한번 가볼래? 불꽃놀이 맵 가볼래?
음, 재밌었다.
불꽃놀이 맵?
다들 안녕.
거기 진짜 이쁜데.
안녕.
그래, 어.
빠빠야. 언니도 이제 자러 가?
음, 어.
가, 가, 그냥 가.
고생했어.
그래, 가.
어, 가.
어, 가.
릴파니 말 무시한 사람
나 갈게.
릴파 말하는 거 못 들었어?
<laughs>
언니,
어, 나 못 들었는데? 왜?
어, 왜 그래?
같이 불꽃놀이 맵 한번 가보지 않을래?
진영아 되게 이쁘다.
라고 했는데 못 들었나 봐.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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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, 가자. 아, 나 못 들었어.
다 보는 것 같아.
어, 못 들었나 봐서 얘기해 준 거야.
진짜? 어, 고마워.
아니, 그냥 세우가 못 들었나 봐,
음.
세호가 못 들었대, 못 들었대.
릴파야. 못 들은 거야.
응?
진짜?
응, 진짜 못 들었대. 응.
야, 거기서 불꽃 한번 볼래? 그 불꽃이 진짜 이뻐.
그래. 릴파가 방을
응, 내가 그
그래, 가자.
만들어줘.
그래, 가자, 가자.
좋지.
오픈해줄게.
그래.
음, 음.
어, 잠깐만 있어봐. 너 너네 좋아할 거야.
뭐냐?
왜 웃어?
<laughs> 귀여워서. 귀여워서.
너희가 좋아할 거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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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진짜 이뻐.
가자.
내가 알려줄게.
이야, 한번 가볼까?
어.
이야.
야, 얼마나 지기는 불꽃놀이가 있는지 이거, 이거 한번 볼까?